수직 작업을 하고 싶을 때 순서. 자, 일정한 크기의 각재를 미리 준비하시고 벽체의 전면에서 이자로, 자, 이 끝부분 맞추고 또 여기 맞추고 고정, 여기 맞추고 고정, 맞추고 고정, 그리고 최고 위 상단 부분도 맞추고 고정. 자, 이제 각재 고정하면 됩니다. 레이저를 측면에 두고 하단 맞추고 위로 올라가면서, 자, 맞았으면 미리 고정해 둔 각재에 고정, 그리고 윗부분도 미리 고정해 둔 각재에 측면에서 봐서 맞았으면 고정. 자, 그러면 전면도 맞았는지 확인해 봅시다. 자, 잘 맞았습니다.